가자. 부활캐 마무리나 하자.
오케이.
딱. 아, 뭐야. 왜 못 가? 뭐야, 누구 왔어? 두 명 있다.
오케이. 뭐 C는 이제 먹네? 뭐지?
아이고. 아파라. 아, 씨발, 존나 아파. 잠깐만요. 살려주세요.
안돼! 아이고.
아이고, 씨발.
아, 씨발 실수했다. 어.
죽었다, 얘.
뭐야, 둘 다 졌어?
너무 아파요. 워든이 너무 아파. 강공 두 대 맞으니까 반피가 없어졌어.
가도 되나?
가, 가, 가. 나 갈게.
뭐야.
다 어디 갔어? 뭐야? 어.
알려주세요.
나왔어. 아야. 오. 한 대만 때려. 어.
오.
어.
아이고.
오, 뭐야.
빗나간 줄? 너 피할 거지? 아니네? 아, 씨발 뭔데?
어. 형, 잠깐만. 어.
죽여 그냥.
그렇게 해, 그럼, 지금. 일로 와.
내가 먼저.
먼저 내려가.
되냐 이거?
아, 씨발.
어.
아!
어.
<laughs> 이래서 문제라니까, 여기는.
<laughs> 씨발.
부활캐, 그래서, 이래서 여기가 문제야.
어.
여기 안 돼, 여기. <laughs> 죽어, 그냥. 너무 애매해, 여기 부활캐 하기. 그런 거 안.
야 죽어 씨발.
와, 한 번 더 온다. 안 온다.
하나 더 한다고?
안 와, 안 와.
응.
좀 내려가서, 좀 내려가시죠. 칠 거면.
내려와서 되냐 이거?
요쯤에서 쳐.
어, 살았다, 살았다, 살았다.
어.
몸은 빠졌는데 살았어, 살았어.
<unintelligible> 그렇네. 어디서 부활하려나? 여기서 부활하겠지?
이거 끝자리에서 말하겠지.
어 됐 어. 한 번만 더.
한 이 가운데쯤에서 떨어져, 요쯤에서. 어, 이러면 살아.
어 잠깐만.
어, 좆됐다. 엄.
나 빨리 잡아볼게.
가보, 생가보.
아 그냥 씨발 좀 맞아줘 개새끼야.
아이, 거기 아니야.
좆된 거 같아.
거기 아니야. 아, 좆됐다. 부활기야.
어.
저 잡겠는데, 그냥?
근데 뭐 잡았는데? 어 됐다.
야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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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러 가.
좀 저 반대쪽 사다리 가자.
오케이. 가. 좀 내려가, 좀 내려가. 어, 좀.
어. 좀 높은데?
안 떨어지겠지? 엄.
엄. <laughs>
<laughs> 아, 이거 어느 정도에 안 떨어지는지 모르겠어.
아 씨발 존나 웃기네 진짜. <laughs>
<laughs> 왜?
아 웃겨 갖고 집중을 못 하겠어 씨발. <laughs>
아,
<laughs> 마마.
아우, 오케이.
<laughs> 아 씨.
아, 좀 더 아래로, 좀 더 아래로, 좀 더 아래로.
어 나 좀 잘 조절해 봐봐. <laughs>
한 요쯤, 요쯤, 요쯤.
어 이 정도면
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몸은 떨어져, 몸은 떨어져, 괜찮아.
어. 어.
영원히 살아있어. 오케이.
오케이. 됐다. 아 씨발 존나 웃기네. <laughs>
진짜. <laughs> 아,
푸시 매치라는데?
미안해. 전판 부활케 하다 져갖고. 좀 했어.
<laughs> 아 존나 웃기네 진짜 씨발.
응, 푸시 매치야.
아.
좀.
<laughs> 아 웃겨 갖고 진짜 집중을 못 하겠 뭐야 이거.
뭘 꺼져. 뭐 할 거야? 아예 욕하지 마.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? 왜 이렇게 욕을 해? 아, 아파. 어, 뭐야? 아, 로텍, 로텍, 로텍 발차기. 또 집, 아이고. 오, 좋아. 오, 저 새끼야.
<laughs>
쟤 누구야?
그니까 나 처음 보는데 쟤.
<clears throat> 누군데 갑자기 욕을 박아? 너무하네.
<laughs> 님이 씨발 존나 웃기네.
미안해. 전판 부활케 하다 져갖고 좀.
<laughs>